네, 안녕하십니까. 팔월 이십이일 반도체 뉴스입니다. 반도체 업황 호조에 힘입어서 팔월 중순 수출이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했다고 합니다. 관세청은 팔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수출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삼백삼십일억 이천백만 달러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는데요. 이제 이십, 이천십삼 년도 시월부터 십 개월째 증가세를 이어간 데 이어서 이달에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수입액은, 수입액 역시 이제 십 퍼센트 증가한 삼백사십오억 달러로 파악되고, 반도체는 이십육 퍼센트 이제 수입이 증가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수출과 수입 분야에서 이제 반도체에 아주 큰 영향이 이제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이렇게 조금 반도체의 이제 업사이클이 조금 더 이어지면서 우리나라 경제 상황에도 좋은 영향을 좀 이끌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뉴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